오늘은 존중, 존중, 존중이라는 <laughs> 말씀으로 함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어, 계속 빌립보서를 보고 있죠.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오늘도 편지를 합니다. 이 장부터는 성도의 신앙생활에 대한 권면이 이어지는데요. 이 장 일 절과 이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에게 무슨 격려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무슨 동정심과 자비가 있거든 여러분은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마음이 되어서 내 기쁨이 넘치게 해 주십시오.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무슨 말을 하고 있죠? 같은 생각, 같은 사랑, 같은 마음, 한 마음, 같은 뜻, 뭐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같은 마음, 한 마음이 되라, 왜 이런 말들을 했을까요? 음, 많은 학자들은요, 빌립보 교회에 분열이 있다고 추측을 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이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음, 나는 유오디아에게 권면하고 순두게에도 권면합니다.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라고 합니다. 어, 이런 구절로 미루어 보아서 분열이 있었다라고 추측을 할 수가 있겠죠. 어, 바울은 이런 분열이 벌어진 이유에 대해 오늘 말씀에서 또 이야기합니다. 바로 높아진 마음을 바울은 이야기를 하는데요. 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경쟁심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고 자기보다 서로 남을 낮게 여기십시오. 어, 우리는 태어나고 자라면서 이 사회 안에서 자연스레 경쟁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비교하는 말을 많이 들으면서 자라게 되었어요. 때로는 그래서 성적순으로 세워지기도 하고 나이순으로 세워지기도 하고 키 순으로 세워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조차도 더 높아지고 싶은 마음들이 나타나기도 해요. 누구의 믿음이 더 좋은지, 아, 저 사람 믿음이 정말 좋다, 나보다 좋다, 뭐 이렇게 판단하기도 하고요. 어, 또 성가대 안에서 혹은 찬양팀 안에서도 이제 나의 목소리를 뽐내는 거, 뭐 노래를 잘하는 거, 뭐 악기를 잘 연주하는 거, 이런 것들로 높고 낮음을 판단하기도 하죠. 심지어 목회자들 또한, 음, 자신을 따르는 어떤 자기 사람, 인기 이런 것들을 많이, 어, 따라가기도 합니다. 참 부끄럽게도 이 모든 이야기들을 쓰고 보니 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빌립보 교회의 유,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아마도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이 편지에 남을 낮게 여기라고 합니다. 낮게라는 말은 뭐 아래로 낮게 여기라는 말이 아니라 남을 더 낮, 네가 더 낫다라는 말이죠. 더 높게 여겨주라는 말이죠.
이 낮게라는 말은 저는 조금 다르게 표현하고 싶어요. 이것조차도 어떤 비교의 마음이 좀 저는 드는 것 같아서 무조건 나를 낮추고 상대방만 높여라 이 말이 아니라 음, 어떤 존중에 대한 말, 이런 단어로 좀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 존중이라는 것도 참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나와 잘 맞지 않아요. 나와 참, 참 어떤 스타일이나 말하는 거나 습관이나 모든 것들이 잘 맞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을 존중할 수는 있습니다. 그 존중은 그런데 그 사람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고 그냥 거리를 조금 두는 그런 존중인 것이죠. 그런 존중은 어, 존중한다는 명분으로 어떤 거리를 두는 것, 그 사람과 어울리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그런 존중을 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낮게 함을, 그런 낮게 여김을 말한 것이 아니었고요. 그 다음의 것을 이야기합니다. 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여러분은 자기 일만 돌보지 말고 서로 다른 사람들의 일도 돌보아 주십시오. 이 말은요, 그저 그냥 거리를 두는 존중이 아닌 진짜 진심으로 그 사람의 일에 함께하고 그 사람의 일을 자기 일처럼 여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존중, 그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다가가 관심을 가지라는 거죠. 그 사람의 일조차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나의 자존심과 또 내 주관, 또 내 판단을 내려놓고 그저 사랑으로, 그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연합하는 것이죠. 겸손하게 낮아져서 이런 사랑으로 우리에게 모범을 보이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요, 하나님이라는 정체성을 포기하셨습니다. 인간이 되시, 되시기까지 낮아지셨죠. 그렇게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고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그 낮아짐의 사랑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누군가 어, 어울리지 못하고 어, 참 저 사람 나랑 잘 맞지 않아 라고 하는 그 사람에게도 여러분 다가가셔서 그 사람의 모습이 되기까지 낮아지셔서 그 사람을 섬겨주시길 바랍니다. 또 더 나아가서요, 음, 그 사람에게 관심을 보이고 그 사람과 같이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판단하고 거리를 두지, 두는 사람이 있습니까? 또 높아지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으십니까? 나를 위해, 여러분을 위해 먼저 낮아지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사랑을 가슴 깊이 새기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음, 참 높아진 마음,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 누구였는지 돌아보았더니 바로 제 모습이었네요. 하나님, 오늘 그런 제 모습을 발견하고 다시 한번 그 예수님의 낮아짐을 따라가기로 지금 결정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참 나와 안 맞는다고 생각했던 이들, 좀 거리를 두고 싶었던 사람들, 나와 다른 세계에 있다고 생각하는, 나와, 나와 상관이 없다고 생각했던 이들, 그들에게 다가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주는, 그들에게 관심을 표현해주고 하나님의 나라를 알려주고, 어, 아니 알려주는 것을 넘어서 그저 그냥 같이 살아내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한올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